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미가서 6장 6절로부터 8절 말씀입니다. 미가서 6장 6절로부터 8절 말씀입니다. 내가 무엇을 가지고 여호와 앞에 나아가며 높으신 하나님께 경배할까? 내가 번제물로 1년 된 송아지를 가지고 그 앞에 나아갈까? 여호와께서 천천의 숫양이나 만만의 강물 같은 기름을 기뻐하실까? 내 허물을 위하여 내 맏아들을, 내 영혼의 죄로 말미암아 내 몸에 열매를 드릴까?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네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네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아멘.
이 시간 예배하시는 한 분 한 분, 또 가정에서 예배하시는 한 분 한 분 성령님의 붙드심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단어 중에 화목이라고 하는 단어가 있습니다. 사전을 찾아보면은요, 그 정의를 이렇게 해석해요. 서로 뜻이 맞고 정답다. 그래서 영어로 하모니, 그리고 피스, 아니면 또 peaceful, 이런 단어들을 사용하죠. 로마서 12장 18절에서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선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이렇게 말해요. 화목하는데 그냥 화목하라 했으면 되는데 앞에 할 수 있거든 이렇게 말해요. If it be possible이에요. If가 뒤로 간 possible 다음으로 간다면은 할 수 있겠습니까? 이런 말이겠죠. 그러니까 할 수 있거든이라는 말에서 우리가 느끼는 것은 뭐죠? 하기가 쉽지 않다라는 거예요. 무엇을 하는 것이? 화목하게 하는 것. 여기서 말하는 화목은 평화롭게 하다는 것을 말해요. 화해하고 평화를 유지하라는 거예요. 이게 어렵다는 거예요.
그런데도 성경은 이 땅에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사람들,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화목하게 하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있어요. 그러므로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 삶의 터전인 가정 안에서, 믿음의 공동체인 이 안에서 화목하기를 애쓰시는 여러분이기를 축복합니다. 그리스도인은 하나님과 위로는 화목해야 되고요. 삶의 자리에서는 이 믿음의 공동체가 화목해야 되고요. 또 세상에서는 이웃과 화목해야 해요. 그런데 앞서 말했듯이 그 로마서 12장 18절의 말씀처럼 힘들기 때문에 할 수 있다면 화목에 힘쓰라, 이렇게 말하고 있단 말이에요. 이 땅에 예수님을 하나님이 보내신 이유도 여기에 있어요. 사람이 하나님과 화목할 수 있는 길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셨어요. 누가복음 2장 14절의 말씀을 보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성경은 이렇게 기록해 놓고 있어요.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나님을 향해서는 영광이요, 사람들에게는 평화라는 것이 무엇이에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심이 그 평화는 화목을 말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골로새서 1장 20절로 22절의 말씀을 보십시오. 20절에서 이렇게 말해, 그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자기와 화목하게 되기를 기뻐하심이라. 자, 왜 하나님은 그 아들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시고 화목하기를, 화평하기를 원하시고 있습니까? 전에 악한 행실로 멀리 떠나 마음의 원수되었던 우리들이었습니다. 그런 우리가 이제 22절에 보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육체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화목하게 만들어 주셨다는 거예요. 십자가의 죽으심이 이 땅에 평화를 가져왔음을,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평화를 가지고 사람과 사람 사이의 평화를 보여주었음을 믿으시는 여러분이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 평화를 또 다른 말로는 조화라는 말을 사용해도 될 것 같아요. 이 땅에 그리스도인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은 이제 예수 그리스도께서 보여주신 그 평화를 담당해야 돼요.
그것이 이 땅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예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소명이기도 해요. 그래서 골로새서 3장 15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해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사랑하는 여러분, 평화롭기를, 화평하기를, 화목하기를, 조화롭기를 주의 이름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이 바로 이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것이에요. 사람이 그만 하나님과 멀어졌습니다. 조화가 깨진 거예요. 평화가, 화평이, 화목이 결렬되었어요. 하나님은 죄된 모습을 그냥 보고 계시지 않아요. 진노하시기도 하고 징계하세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영으로 지음받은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질 수가 없는 존재들이에요. 그 하나님의 터치하심에 예민한 사람들은 응답하게 돼 있어요. 그 응답을 우리는 회개라 말하죠. 그러니까 회개를 통해서 하나님과 멀어진 나를 다시 돌아보고 가까워지기를 애쓰는 거예요. 그 애씀의 시작, 즉 회개가 우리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을 향한 기회의 틈이, 다시 말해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로 나아감이 엿보이기 시작하는 때인 것을 믿으시길 부탁합니다. 자, 하나님의 은혜가 나에게 어떠한 때 임할까? 하나님이 나에게 계실 때예요. 이것을 아는 사람들 회복되기를 애쓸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을 보니까 6절에서 이 사람들이 하나님을 향해서 이런 생각을 갖는 거예요. 내가 무엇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내가 이제 다시금 하나님과 친구가 되어야 되는데, 믿음의 교제를 해야 되는데 내가 하나님께 어떻게 나아가지? 이 질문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이들은 하나님과 멀었던 존재였었는데 회개를 통해서 이들은 지금 바뀐 존재가 되었다는 것을 저 말씀 안에서 엿보게 되죠. 뭡니까? 여호와 앞에 나아간다고 표현하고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나아간다는 얘기는 하나님의 살아가심을 믿는다 고백하는 거예요.
그리고 더 나아가 높으신 하나님께 경배한다라고 말해요. 여태 말하는 이 높다고 하는 말을 칼빈이라고 하는 그 성경학자는요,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라 이렇게 말해요. 즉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돌이켜 자기의 모습을 본 후에 하나님과의 회복을 위해 기도하고 그 관계 회복을 위해 무언가를 하기를 노력한 거예요. 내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을까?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내가 어떻게 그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앞에 경배할까? 오늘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에게도 이 거룩한 고민이 있기를, 질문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냥 때 돼서 나오는 예배가 아니라 나는 오늘 어떻게 하나님 앞에 나아갈까? 하늘에 계신 그 하나님께 경배할까? 이 질문을 날마다 던지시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기를 기도하겠습니다. 그때 여러분, 우리가 날마다 삶의 자리에서 이 질문을 던질 수만 있다면 우리는 결국 하나님 곁에서 멀어질 수가 없는 것이죠. 더 나아가 7절을 보십시오. 그들은 이렇게 말해요. 내가 무엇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까? 이 고민을 해요. 여러분, 진짜 옳은 고민이에요. 바른 고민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고민을 한 거예요. 하나님에게서 멀어질 때 하나님의 진노하심을 그들이 경험해요. 그 진노를 통해서 그들은 다시금 깜짝 놀라 하나님 앞에 가까이 다가오기를 결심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고민을 하는 겁니다. 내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어떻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여러분, 오늘 이 거룩한 질문 앞에 빈손으로 나오지 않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기를 부탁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빈손으로 나오지 않는다라는 것, 사실 저와 여러분의 행위가 얼마나 의로우면 하나님 앞에 나올 만한 존재가 될 수 있을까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과 예배할 수 있다는 것은 저와 여러분의 삶이 거룩하기 때문이 아니지요. 하나님이 자녀 삼아 주셨기 때문이에요. 앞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화목의 증언자가 되어 주셨기 때문에, 화목의 다리를 놓아 주셨기 때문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건져 주셨기 때문에 그 대가로 내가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 건져진 자로서, 건짐받은 자로서 마땅히 드릴 행동 중 하나가 예배인 것이에요.
그래서 그들이 어디까지 회의를 하는 거예요? 1년 된 숫양을 드리고 나갈까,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성경학자들에 의하면 1년쯤 된 것이요, 제법 잘 자랐을 때라네요, 양이요. 그리고 1년쯤 된 이 양이요, 크기가 제법 커서 한 10명 정도 되는 것이 한 가정의 당시 구성 단위인데 그 정도 사람들이 먹을 만한 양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런 것까지 다 염두에 주시고서 1년 된 숫양을 번제물로, 희생제물로 가지고 와라 이렇게 말씀하셨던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오늘 이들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방법을 제시하고 있는데 어떻게 제시하고 있어요? 천천의 수양을 가지고 나아갈까? 하나님이 제시하는 것은 한 마리 희생양의 흠없는 희생양이란 말이에요. 쉽게 말해, 그죠? 그런데 그들은 그들 집안에 있는 모든 가축을 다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가 드리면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이렇게 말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너도 나도 집에 있는 모든 가축을 들고 나가니까 천천의 수양이 되는 것이, 이 정도면 하나님 그 양을 보시고 기뻐하실까? 그뿐이 아니죠. 맏아들을 드리면 기뻐하실까? 가지 나가요. 사실 자식의 개념이 뭐예요? 내 신체 일부잖아요. 여러분, 이방인들은요, 그릇된 신앙관으로 이 자식을 바치는 그런 풍습이 있었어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그 아들을 요구하시는 것과는 전혀 다른 풍습이에요. 이거는요, 나의 잘못을 회개하기 위해서 아들을 바치는 그릇된 미신적 행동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자 보세요. 이 천천의 수양, 또 만만의 강물 같은 기름, 하나님의 관심을 얻으려고 드리는 수많은 희생제물을 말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그 맏아들은 이스라엘이 하나님 환심을 사기 위해 드릴 수 있는 최상의 희생제물을 말하는 것이에요. 그렇게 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시겠지라고 이들이 생각한 것이죠. 그런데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그런 형식적, 의식적 행위가 아닌 마음의 헌신이었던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 질문으로 물음표를 던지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를 사모하고 하나님에게 드리기를 사모하는 그들이 잘못된 마침표를 찍는 그것을 지금 수정해 주시고 계시는 것이에요. 그 생각은 괜찮은데 너희들은 지금 시선과 행동을 다른 곳을 바라보고 있어. 거기가 아니야. 그러면서 답을 주신 것이 8절의 말씀이에요. 자, 8절의 말씀을 보십시오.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네게 보이셨나니. 이렇게 말씀하세요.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잘 사용하시는 말씀이 이스라엘아 라는 말인데 오늘 여기서는 사람아 이렇게 말씀하세요. 여기서 말하는 사람은 인류를 말해요. 아담을 말해요. 저와 여러분도 저기에 속해져요. 그러면서 이렇게 말해요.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내게 이미 보이셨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때 말하는 선이 무엇일까요? 도덕적 선이 아닙니다. 사실 이때 보이셨다는 말은 이미 드러났다는 것이에요. 번영, 복지, 풍요, 이것을 의미하는 단어예요. 하나님이 내게 이미 너를 물질적으로도 부유하게 했어, 풍부하게 했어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복이 물질적 풍요로 드러난 것은 복의 개념 중 하나의 모습이잖아요. 그죠? 그렇게 이 하나님이 선함을 너에게 보이셨다는 것이에요. 다양한 모습을 보내주셨는데, 그래서 이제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은 네게 구하는 것이 있어. 자, 보이시고 구했다는 말은 무엇을 말씀하시죠? 선을 보이셨다는 얘기는 그 선을 너희도 행해야 된다는 것이에요. 그럼 그 드러난 선이 무엇이에요? 성경은 이렇게 말해요. 오직 정의를 행하라, 인자를 사랑하라, 겸손하라. 이렇게 세 가지를 말씀하시고 있어요. 정의를 행하라는 것은 내 삶의 자리에서 내 삶이 의로우라는 것이고요. 공동체의 삶 속에서는 공평하라는 것이에요. 이게 진짜 평등인 것이에요. 차별을 두지 말라는 것이에요. 그러면서 또 무엇을 이야기하냐면 인자를 사랑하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정의를 행한다는 말은 그래도 좀 이해가 되는데 인자를 사랑한다는 말은 자칫 삼천포, 죄송해요. 삼천포 사람들이 이거 싫어한다는데 곁길로 갈 수가 있어요. 이때 말하는 인자는요, 신약에서 말하는 인자와 다른 개념이에요. 사람의 아들 인자가 아니에요. 사랑을 말해요. 긍휼이라는 단어예요. 그런데 이때 말한 인자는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헤세드라고 한다는 이것은 하나님의 사랑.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사랑하며, 이게 무슨 말이죠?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며. 하나님이 너희에게 사랑을 보이셨어요. 그죠? 우리에게 사랑을 주셨어요. 그런 그처럼 너희도 그 하나님의 사랑을 세상 가운데 드러내라는 말이에요. 그게 앞에서 선을 나타내 보이셨다는 말에 해당되는 것이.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의 아량을 가지고 사랑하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의 사랑이 있는 건 마땅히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으므로 하나님의 사랑을 투영하는 거울이 되어야 된다는 말이에요. 더 나아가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겸손하게라고 말하잖아요. 그죠? 이 겸손 굉장히 중요한 말이에요. 겸손과 순종함으로 이 세 가지를 어떻게 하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아까 우리가 로마서 12장 18절의 말씀을 보았잖아요. 할 수 있거든 화목하라. 이게 힘들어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셨다고 말씀하셨어요. 그 십자가 죽으심으로 그 화목을 이루시는 걸 보여주셨다고 말씀하셨잖아요. 이 말 또한 마찬가지인 거예요. 여러분, 정의를 행하는 것, 하나님의 사랑을 드러내서 사랑하는 것, 또 이 말씀처럼 겸손하게 행하는 것, 말은 쉽지만 이게 보통 어렵냐고요. 여러분, 우리 삶의 자리에서 이미 경험하시잖아요. 에이, 오늘 우리 애가 들어오면 내가 오늘은 목소리를 부드럽게 나긋나긋하게 오늘 애썼다 할 거야. 아, 근데 들어오는데 얘가 머리부터 발까지 나갈 때 그놈이 아닌 거예요. 들어올 때 그놈은 나가잖아요. 그죠? 그래도 요즘은 입을 옷이라도 많으니까 다행이잖아요. 예전엔 입을 옷이 하나인데 그렇게 하고 왔으니 어떡하냐고요. 가마솥 뚜껑에다 말리기도 하고 아궁에다 말리다 태우기도 한 게 그래서 그러잖아요. 어렵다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이 다음 말이 중요해요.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따라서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라. 아멘. 여러분, 여기에서 이 함께라는 말과 행한다는 말의 원 의미로 들어가면은요, 말미암아 이런 말이에요. 하나님 곁에, 하나님 가운데 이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너와 함께함으로, 하나님이 너와 같이 있음으로 이런 말이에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어떻게 행하라는 거예요. 행할 수 있다는 것이 가다, 오다, go, come, walk, 걷다. 이 모든 것들이 다 어디서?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오늘 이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 미가 선지자를 통해서 가르쳐 주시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때때로 삶의 자리에서 이 거룩한 고민을 합니다. 어떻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어떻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그런데 여러분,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이미 하나님이 우리에게 다 하셨어요. 화목해 하시려는 하나님의 계획은 예수님을 통해서 성취되었고요. 이 땅에 하나님의 사람들로 더불어 화목하기를 원하시고 계세요. 하나님과 화목할 수 있는 것, 세상과 화목할 수 있는 것이 뭐예요? 정의가 실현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이 실현되는 것이에요. 겸손해지는 것이에요. 오늘 우리가 예배하는 이유는 하나입니다. 연약함을 인정하기에 예배하는 거예요. 그 연약함을 인정하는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나와 무릎 꿇게 돼 있어요. 오늘 내가 하나님 앞에 당당하고 세상 가운데 힘이 있다면 무엇이 부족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무릎 꿇을 수 있겠어요? 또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오는 이유는, 겸손하게 나오는 이유는 하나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이기 때문이에요. 그 은혜에 감사해서 나오는 겁니다. 오늘 삶의 자리에서 무엇을 드러내려고 애쓰지 마세요. 하나님께 무엇을 드리려고, 어떻게 하면 기뻐하실까를 염려하지 마세요. 오늘 주어진 그 삶의 자리에 주어진 우리의 그 믿음의 자리에서 화목이라는 단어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오늘 본문에 주신 말씀을 다시 한번 묵상하시고 삶의 길을 걸어가시는 저와 여러분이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